그렘린, 여기 봐봐. 사진. 응? 날파리 있어? 날파리 신경 쓰지 말고. 그렘린, 여기 봐봐. 앉아. 앉아. 옳지. 손. 옳지. 하이파이브. 어이구, 잘했어요. 하이파이브. 다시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어이구, 손. <laughs> 이쪽 손. 근데 하이파이브하고 손하고 차이점이 뭐야, 그렘린? 그렘린. 어머. 자, 왜? 손. 아이고, 잘했죠요. 이쪽 손. 옳지. 하이파이브. <laughs> 하이파이브. 아이고, 잘했어요. 그렘린. 어이구. 그렘린, 털 깎아야 돼? 이대로가 이쁜데? 털 깎어 말어. 털 깎을 거야? 그대로 있을 거야? 응? 야, 고라니. 털 깎을 거야? 어머머머머. <laughs> 그렘린.